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솔파이더맨입니다. 자, 저번에 제가 몰캉이티비님하고 콜라멘토스 실험을 한번 했었잖아요. 그런데 그때 완전 실패했죠. 그래서 이번에는 문제를 알아봤더니 콜라가 따뜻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막 이불로도 덮고 막 군고구마 옆에도 놓고 그랬는데 여전히 차갑습니다. 그래도 그렇게 차가운 정도는 아니니까 될 수도 있고, 두 번째, 멘토스를 많이 넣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홉 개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결전의 시간이 왔습니다. 이번에는 과연 성공을 할지 실패를 할지 지금부터 멘토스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콜라병 소리나, 와, 역시 이 소리. 와, 소리 너무 좋고. 자, 그러면 이제 결전의 시간이 왔습니다, 여러분. 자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좋아. 네! 우와. 더 넣어, 더 넣어, 계속 넣어, 계속 넣어. 와, 완전 대성공인데 이거? 진짜 좋잖아? 이거 계속, 계속 넣어봅시다. 그래도 안 되네.
손으로 막아봐.
멘토스 더 꺼내. 멘토스 여기서 꺼내. 좋았어. 또? 안 되네. 오, 이거 콜라 반으로 줄었는데요? 반보다 더 줄었어. 어, 어쨌든 여러분, 이거 너무 한순간이어서 어, 어쨌든 실험 성공입니다. 조만간 다시 한번 실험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밌는 실험이나 스톱모션이나 어, 만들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솔파이더맨이었습니다. 안녕!